자, 경기 북부 올해 아주 그냥 장마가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비가 엄청 내리네요, 며칠 동안. 여름 휴가지로 유명한 가평 전에 있는 청평권인데요. 어, 제가 비오는 날 호젓하게 즐길 수 있는 드라이브 코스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어, 이쪽에 아주 장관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시죠. 와, 물안개 예술이네. 청평인데, 와, 저 수문 열렸다, 수문. 와, 야, 물안개 예술이구만. 청평 가기 전에 이쪽으로 이렇게 고성 호명리라는 길이 하나 있거든요. 가평으로 연결되는 곳인데, 저는 이쪽 길이 되게 좋더라고요. 호젓하고 조용하고 가끔 드라이브 하러 나오는 곳입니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어, 이쪽 경치도 한번 보시면서, 이쪽에 또 수상 레저 시설도 많고 맛집도 많고 어, 예쁜 카페, 어, 그리고 펜션 등 여러 시설들이 즐비한 곳이에요. 제가 이쪽 한번 구경해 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청평댐인데 기가 막히죠. 또 여기가 비오는 날. 어, 여기 편의점도 있네. 비도 오니까 어, 데이트나 아니면은 이렇게 혼자 조용히 시간 보내실 분들은 따뜻한 음료 하나 어, 구비해서 즐기시면서 빗길 드라이브 한번 해보시는 거 공유해 드리고 싶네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이쪽 삿지, 이쪽 사택 쪽으로 오시면 이 옆에 이렇게 빠지는 샛길이 있습니다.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와, 저, 야, 여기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와, 씨. 들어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일방 차선이기 때문에 다시 나갈 수 있습니다. 네. 길이 좁으니까 좀 조심을 하시고요. 와, 올해는 진짜 비가 많이 온 것 같은데, 야, 비 왔다고 구경도 많이 나오셨네. 야, 여기 청평댐 관리하는 직원분들이 쓰시는 공용 사택인 것 같은데, 야, 여기 기가 막히게 해놨다. 씨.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이런 데 취직해서 이런 데서도 즐기면, 야, 저 경치 죽이지 않습니까? 야, 이 사택 맞은편에 있는 경치예요. 와, 수문이 다 열리지는 않았는데, 야, 장관이다, 장관. 야, 멋있다, 멋있어. 엄청나네. 저거 다 열리면은 장관이겠다, 장관. 와, 야, 장관이네. 와.
내려서 봐야 되겠는데, 내려서. 와, 멋있다. 산에 물 한 개 낀 거 봐. 와. 어? 여기 걷기도 좋아요. 걷기도. 이렇게 짧은 길인데 저 끝까지 이어졌을래나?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자전거길 같은 길도 있어. 근데 일방통행길이에요. 일방, 일방통행길. 저쪽으로 제가 들어온 길에서 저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요 밑에 한번 내려가고 싶다. 와, 안 되겠죠? 내려갈 수 있는 데도 없을 거고. 와, 기가 막히다. 어, 여기 나무 그늘도 있어가지고 좋네. 야, 비 오는 날, 그것도 장마 때, 태풍 때나 비가 많이 왔을 때나 볼 수 있는 이런 장관도 보실 수도 있고, 길도 아주 좋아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쪽 드라이브 모드로 카메라 좀 띄우고. 와, 비 겁나 오네. 응? 비가 좀 멈춰줘야지 좀 길 운전이 편한데, 밖에도 잘 보이고 좀 기다렸다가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가지고 뭐 차 한잔 마시면서 동행인이 있으면 같이 경치도 구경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요. 혼자 있으면 뭐 혼자 뭐 사유의 시간도 한번 갖는 것도 좋죠. 어, 다행히 이제 비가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은데요. 어, 이쪽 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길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조용하니 뒤에 차들도 쫓아오면 중간중간 갓길에 세워서 보낼 수 있는 포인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포인트들도. 어, 왜 이쪽에 세웠을까? 철조망 앞에다가. 기가 막히네. 이쪽에 또 저 뭐야, 푸티 프랑스? 라고 이쪽 어, 유명한 곳이 하나 또 있기도 합니다. 수상 레저 시설도 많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 한번 보세요. 길. 네. 저 보이시죠? 저기 어, 요런 갓길 포인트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있어서 뒤에 급하게 쫓아오는 분들 어, 먼저 보내기도 아주 용이합니다. 이쪽 길이.
상류 쪽 갓길에 잠깐 정차를 했는데, 어, 이 상류 쪽 위에는 이렇게 보이시죠? 저쪽에 수상 레저 시설들도 많이 있어요. 와, 물 엄청 불었네. 어, 여기 시간상 거리가 한 가평까지 내려가는데 한 삼십 분? 이삼십 분 정도 걸리나? 네. 이쪽으로 마저 올라가 볼게요. 적당한 때에 맞춰서 잘 오면은, 어, 밤새 비가 많이 내리고, 어, 흐린 날씨에 해가 보일 듯 안 보일 듯 떴을 때 이쪽 길을 타면 물안개하고 운무는, 산속에 있는 운무는 기가 막히는 곳이에요. 기가 막히는 곳. 하, 근데 비가 잠시 멈춘 것 같은데 또 그런 좋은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쪽 길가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중간중간 카메라에 한번 담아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가에 있는 카페가 먼저 나오네요. 펜션인지 카페인지 건물도 진 모습도 보이고. 와, 진짜 비가 많이 오긴 했나 보네. 완전 그냥 흙탕물이구만, 흙탕물. 와, 이거 가라앉고 이제 좀 깨끗해지려면 좀 시간이 걸릴 텐데. 아, 근데 올 여름에 진짜, 근데 올해는 진짜 장마가 제대로 오긴 했어요. 장마가 전국적으로. 그게 한번 싹 한번 엎어줘야지. 근데 문제는 이런 하천가, 강가는 쓰레기 천지가 된다는 거죠. 그, 그 스티로폴 있잖아요. 스티로폴. 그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책에서 봤는데, 어, 그런 미세 플라스틱 있죠. 썩지도 않고. 그런 것들을, 어, 먹인지 알고 착각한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대요. 근데 우리 사람들이, 어, 그런 물고기들이 먹은 내장만 제거해서 먹으면 안전할 줄 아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 안 좋은 플라스틱 성분들을 갖고 있는 호르몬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이 생물체의 뇌나 전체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친대요. 유전적으로 굉장히 안 좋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접해서 이제 먹는 이제 우리 사람들이 제일 큰 문제인 거죠. 큰 문제. 아, 나는 이상하게 강물에서 플라스틱 떠다니는 거 있잖아요. 플라스틱이 아니라 스티로폴. 플라스틱이야 뭐 사람들이 고생해서 수거해가지고 뭐 분리수거하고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뭐 재활용한다고 치지만, 그 플라스틱도 여러분 그거 아세요? 투명한 플라스틱만 재활용이 된대요. 이 색소가 포함된 플라스틱 성분은 다 태운답니다. 태운답니다.
어, 어마어마하게 환경적으로 안 좋은 거죠. 저는 근데 그 스티로폴 문제가 제일 심각한 것 같아. 그거 하나를 이렇게 접착을 해가지고 큰 물체를 이렇게 변형돼서 사용을 하지만, 아시겠지만 손으로 뽀스락뽀스락 하면은 비비탄 조그만 것처럼 확 터져가지고 둥둥 떠다니고, 아, 썩지도 않고 그거 물고기들이 그냥 먹인 줄 알고 배고픈 물고기들이 훌렁훌렁 먹어버리고, 그죠? 땅 밑에 다 묻혀버리고, 그거 참 안 좋은 것 같아. 근데 요새 새로운 신소재들이 많이 개발이 돼서 버섯 성분을 이용한 그런 포장 재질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아, 그런 게 그런 생산 시설들이 좀 활성화가 돼서 비용이 좀 들겠지만 꾸준한 알앤디를 통해 가지고 빨리 좀 널리 사용됐으면 하는 바람이 크네요. 요새 그 버섯, 버섯을 이용한 신소재들이 이렇게 각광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인조 가죽도 그렇고. 와, 여기 뭐야? 산사태 일어났나? 아이고, 토사가 흘러내렸네. 비가 많이 오긴 했네요, 진짜. 이렇게 잠깐씩 정차할, 정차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요. 수상 레저 시설들도 많고 모터보트 투어하는 곳도 있네. 들이 좀 따라 붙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잠깐씩 정차하거나 어, 급한 용무를 가지신 차들을 보낼 수 있는 포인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 급하게 따라오는 게 싫더라고요, 저는. 그죠? 드라이브 할 때. 가평, 설악 아이씨를 이렇게 어, 갈라지는 길을 지나서 가평 쪽으로 내려가시면 가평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중간중간 편의점하고 카페들도 있어서 어, 간식거리들 그리고 필요한 거 쉽게 구입하실 수도 있고, 이 편의점 길에서는 호명리 마을 쪽으로 가지 마시고 어, 조그만 교각이 있는 다리 호명교 지나서 쭉 가시면 어, 가평 쪽 설악 아이씨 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길들이 아주 괜찮아요. 길들이 갈라지거나 훼손된 아스팔트 길이 아니라 잘 정돈된 길이라서 운행하기 아주 좋습니다. 많죠. 이렇게 중간중간 정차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서 급하게 따라오는 차들 보내기 아주 좋은 도로예요. 비오는 날 아침길, 어, 비가 멈춘 아침길이 참 좋은 곳인데 어, 오늘은 비가 너무 많이 오긴 했네. 야, 이쪽은 다 수상 레저 시설이네. 야, 어? 오늘 때가 좀 그랬으면 운무가 진짜 기가 막혔을 텐데. 야, 그래도 여기 천천히 운행하면서 차들도 많지 않은 곳이라 가지고 비 오는 날씨 감상하면서 이렇게 운행하기 참 좋은 도로예요. 와, 비가 많이 내리긴 하네. 와, 올해 장마 진짜 제대로 만났구만. 제대로 만났어. 중간중간 이렇게 차 쫓아오면 세워놓을 때는 진짜 많아. 와, 씨. 겁나 쏟아진다. 겁나 쏟아져. 음식점들도 많고, 어, 마을이 이뻐. 야, 도로에 물 흐르는 거 봐. 우와. 리더스 펜션? 카라반도 있네. 젊은 친구들은 저기에서 뭐하고 계시나? 어? 여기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뭐 하는 데지? 내 동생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겠구나. 뭐 하는 데. 야, 여긴 또 뭐 하는 데냐? 사유지구나. 길이 막혔네. 우와, 여기 땅 되게 좋은데요? 와, 저 다리가 무슨 다리냐? 야, 씨. 야, 경치 기가 막히네, 여기. 어? 기억에 여기 어렸을 때 와본 것 같아. 이쪽에서 배스 낚시 했던 것 같은데? 야, 저기 땅 기가 막히다. 경치 기가 막히네, 여기. 여기 흙길에서 여기는 좀 가기는 뭐하고. 와, 씨. 기가, 아, 저쪽 끝에다가, 씨. 일 박 한번 하고, 와, 저 끝에다가 한번 야영 한번 하면 기가 막히겠다. 어? 경치. 야, 저 다리는 뭐야?
밤에 불 좀 들어올려나? 와, 씨. 멋있다, 멋있어. 야, 여기 땅 되게 좋다. 야, 시원하겠다. 네? 비 오는 날 저렇게 즐기는 것도 재밌겠는데요. 근데 여기 땅 진짜 좋다. 경치 예술이네, 여기. 어? 저 끝자리가 이렇게 탐나냐? 저기서 텐트 한번 치고 야영 한번 하면은 진짜 좋겠다. 이게 뭐 개발하려고 하나? 여기 길 조금만 손보고 하면은 아, 명소 되겠다. 여기 명소 되겠어. 호젓하게 연인이서 우산 쓰고 아니면 우비 입고 나들이 겸 해서 비오는 날 경치 보면서 걷는 것도 진짜 좋겠다. <laughs> 오늘 가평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가고 있었는데 좋은 길 한번 안내해 드리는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하네요. 고성교차로? 어, 이쪽에서 우회전하면 설악이고 좌회전하면 춘천 가평 방향이래요. 오르막 차선은 이 차선으로 돼 있어서 어, 빨리 가려고 하는 차들은 일 차선으로 이렇게 보낼 수가 있어요. 춘천 가평. 이거 차로 이렇게 다니면서 길 안내해 드리는 것도 재밌는데, 남양주시 거주하면서 혼자 조용히 이렇게 바람 쐬러 종종 드라이브 하는 곳이 있는데 제가 음, 좋은 길을 몇 가지 한번 추천 한번 해드려야 되겠는데요. 계절마다 다니는 길이 다 있어가지고 그것도 한번 머리 한번 써봐서 공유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네. 복장리구나, 여기가 복장리. 오늘 제가 안내 드린 길로 어, 계절에 맞춰서 호젓하게 드라이브 즐겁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어, 중간중간 이렇게 정차할 수 있는 갓길을 통해 가지고 북한강 멋있는 전경, 청평의 아름다움도 한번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가평 어, 유명한 자라섬, 남이섬 나옵니다. 그쪽 방향이에요.
이쪽으로 짧은 거리기는 하지만은 뭐 조용하게 드라이브 즐기시면서 그쪽 또 한번 산책해 보시는 것도 좋은 어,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방안일 것 같습니다. 또 가평, 여름에 또 가평 유명하잖아요. 그죠? 휴가지로 이쪽 길 이용하셔가지고 진입하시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운행은 안전운전 하시고 또 기회를 잡아서 제가 좋은 길도 한번 안내해 드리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이렇게 빨리 운행하는 구간도 아니고 또 서둘러 가시는 분들 쉽게 보낼 수 있도록 갓길 구역도 굉장히 잘 갖춰진 도로라고 생각을 해요. 뭐 대단한 영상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알아놓으시면 좋은 길이니까 어, 이쪽 길 이용하셔가지고 청평호의 아름다움도 한번 보시고 호젓한 드라이브 시간 한번 가져보시는 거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좋은 길 찾아가지고 머리 잘 써가지고 잘 담아서 더 이쁜 길, 또 계절에 맞는 길 종종 생각나면 만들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고 장마 끝나고 어, 여름 휴가 물놀이 안전하게 즐기시고요. 그리고 항상 빗길이든 아니든지 간에 어, 자동차 운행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좋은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어이구 씨, 인사드릴게요.